어? 좋아요. 구독.
호깨!
장깨.
깨비 깨비 박깨비 깨비 깨비 콩깨비 뚝딱뚝딱 속담놀이 펼쳐져라 뚝딱. 박깨비의 속담놀이 뚝딱.
어? 오늘 박깨비들이 안 보이네요.
이 날이 꾸물꾸물한데 이 녀석들이 멀쩡한 지붕을 다 망가뜨렸으니. 으이, 호깨야, 장깨야! 초가 지붕을 고치려면 지푸라기를 꼬아서 새끼를 만들어야 하니까 알았지? 그럼 밭에 좀 다녀오마. 에이구, 비님이 오시려나 보네. 미리미리 일 시켜두길 잘했지. 아니? 소 잃고 외양간 고치게 생겼는데 잠이 오냐?
아,
아, 소를 어디서 찾아요?
외양간을 고치라고요.
아, 잠꼬대 하지 말고.
아유.
콩콩콩콩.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.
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미리미리 해두라는 말이다.
에이, 비가 어디 온다고.
어, 어,
아, 아, 아.
아,
이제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게 뭔지 알겠느냐?
호깨 네가 낮잠 자자고 했잖아.
내가 언제 그랬어? 네가 먼저 잤잖아.
음, 너 때문이야.
나 때문이야.
이, 어, 아, 야.
아니, 그래도
어, 이, 이,
나 비 다 맞잖아.
나도 맞고 있거든.
좀만, 좀, 좀.
저, 저,
아직도 모르는구나. 응? 미리미리 하는 게 왜 중요한지 깨닫고 오너라.
아! 엄마야.
엄마야. 어, 어, 야, 야,
<laughs>
아, 아이 깜짝이야.
아유, 어, 깜짝이야. 어, 어,
이거 망치잖아.
어, 오케이야, 저기 봐.
외양간에 소가 있네. 야, 이게 누구냐? 못된 송아지 오랜만이다.
음, 너 엉덩이에 뿔은 또 안 났냐? 응?
아, 나오면 어떡하지?
어, 닫혀있는데 뭘.
아, 맞아.
<laughs> 아, 외양간 문이 열렸다. 아, 엄마야! 박깨비 살려! 어, 어.
으아! 으아!
으아!
소 주인 없어요?
외양간이 망가졌어요.
누가 소 훔쳐가면 어떡해요?
후회하지 말고 외양간 고쳐요.
아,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?
어? 이 뜻이었구나.
으아, 이제 어쩌지?
어, 어, 맞다, 망치! 호깨야, 내가 외양간 고칠 테니까 그동안 소 좀 부탁해.
뭐? 뭐? 으, 아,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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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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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깨야!
으아! 아, 옥개 죽는다. 홍게! 어? 어?
어?
이게 뭐지? 무슨 가면 같은데?
어,
엄마야!
어.
홍게 살려!
좋았어, 지금이야! 호깨야, 외양간 다 고쳤어. 어서 이쪽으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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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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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어, 온다, 온다, 빨리, 빨리!
자, 잘 봐. 이자.
호깨야, 받아!
알았어. 이자.
으짜, 성공!
성공! 이제 미리미리 외양간 고쳐놓는 박깨비가 되자.
그래, 그래. <laughs>
<laughs> 정말이냐? 복개장깨? 아유, 차고, 이 우리 지붕은 어쩐다. 아이고.
깨비 깨비 박깨비 깨비 깨비 콩깨비 뚝딱뚝딱 속담놀이 펼쳐져라 뚝딱.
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.
삐야 삐야 빵야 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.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. 신난다 티비 유치원.